어, 뭐야. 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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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야, 씨. 자, 오늘 가지고 온 모드는 저기 위에 게이지가 차는 게 보일 텐데, 저기 삼십 초마다 게이지가 다 차거든요? 저 게이지가 다 차면 무슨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그런 모드인데, 저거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, 깜짝아, 진짜. 어, 에? 뭐야? 로얄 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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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컴, 컴, 저, 저 뭐라 했냐? 어, 일단 시작할 때 말을 주네요? 개꿀이네? 아, 시장, 야, 좀 친해지, 어, 됐다. 어. 이보다 안 좋은 것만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닌가 보네요. 아, 잠깐만. 야, 야, 말한 날에 저거 벌써 다 찼다. 뭐, 업사이, 뭐, 뭐, 어, 어, 뭐, 어? 어? 아, 뭐야. 아, 나도 뒤틀려. <laughs> 아, 이상한 것만 나오는 건 아니. 아, 이상한 거 맞구나. 야생에 방해를 하는 그런 게 별로 없나 보네요? 내가 이거 알아볼 때 존나 많았는데, 그런 거? 아, 일단 앞에 엔피씨 마을이 있으니까 저것부터 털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, 아, 말 버려야겠다, 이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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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! 야, 씨! 야! 야! 잠깐만! 야, 시작부터 씨! 저 어디 갔냐? 아, 저 개새끼 저거 밥 좀 가져가면 안 됩니까? 아! 아! 미안해! 미안해! 아이템 레인. 아이템 비 떨어진다고? 아! 아! 우유다! 어, 어, 아이템 비 떨어지네, 진짜? 엠엘지 워터, 뭐, 뭐, 뭐? 아, 뭐야. 어, 물 생겼어. 고멘나! 꺼질게! 아씨야, 나 계속 물 생겨, 진짜 바닥에. 아, Warden 때문에 다 망했어, 초반에. 아, Warden 존나 멀리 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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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게. 아이, 야, 잠깐만, 님들. 이거 Ender Dragon 못 잡을 것 같은데? <laughs> 계획을 좀 변경해야겠는데, 이거? 아, 이거, 아이씨, 조졌는데. 아, 개새끼다! 아, 야, 야, 이 야생 가망이 없는, 뭐야.
아이.
You want to take off your clothes. 뭐 개소리야, 저게. 정체를 알 수가 없는 것들만 계속 늘어나고 있어. 아이, 쌍, 진짜. 아, 와중에 왜 돌 두 개야, 쌍. 존나 짜증나네. 아, 나무 곡괭이 다시 만들어야 돼! 아, 제발, 개새끼야! 뭐야. Endermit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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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원래 이렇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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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할 때 멀쩡한 거 많이 나오더니 또 개 같은 거밖에 안 나오네. 어! 아, 제발! 야! 야! 어, 아, 뭐야, 이거. 모, 모니터 다운그레이드. 아이, 개새끼들. 야, 이 뭐, 야, 이 레트로 감성이야? 야, 이거 칠십 년대 게임기도 안 누를 것 같은데? 아, 야, 왜 그래? 아, 모니터 가뜩이나 개똑 같아서 안 보이는데. 야, 언제 풀려, 이거? 어, 풀렸다. 아. No more. 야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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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아파? 왜 이렇게 아파? 왜 이렇게 아파? 왜 이렇게 아파? 어? 씨발! I should eat something 뭐 어쩌고 뭐 개소리. 아, 야, 잠깐만. 선생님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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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들. 저또 맞대, 저또 맞대, 저또 맞대. 잠깐만. 야! 아이, 뭐 템 원래 뭐 어차피 갖고 있었던 것도 없긴 하지만. 아이고 씨. 저 한 번만 더 죽으면 녹화 끊겠습니다. 이거 가망이 없어요, 이거. 킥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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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야, 잠깐만. 아, 야, 야, 아, 야, 아까 엔피씨 마을에 가서 안 털었는데 저거 좀 털어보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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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양심이라도 있구나. 어, 화염저항 붙여줬어. 어, 어, 얘 다이아인데? 야, 나 다가가면 안 타겠지? 오케이, 뭐 일단 다이아 캤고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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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무슨 일? 오, 아까 아이템 떨어졌을 때 시장 좋은 거 많이 떨어졌구나. 아, 뭐야? 아이, 이 좀비, 야, 씨. 아, 아, 개 같은. 야! 아니, 저거, 야, 이 말이 되냐, 이게? 아이씨, 엔피씨 마을 좀 털려 했더니만. 아, 일단 내려가자. 올, 와! 뭐야? 야, 이씨야. 야, 야, 주작치냐, 진짜? 야, 광질하러 내려왔는데 딱이기 걸린다. 이거, 야, 진짜, 진짜 대단하다. 아씨. 어? 뭐, 날카로운, 어, 뭐야? 어? 날카로운 뽀 붙었는데? 어, 야, 이 뭐냐, 이거? 어, 뭐야? 어, 어? 어, 아! 야! 야, 씨! 야, 주작! 야, 개새! 사라졌는데? 어, 뭐, 어? 내가 워든 잡은 거야? 아이, 아이, 모르겠다. 아이, 뭔 일이 있는 건지. 아, 제가 봤을 때 엔더 드래곤 잡는 건 답이 없을 것 같고요. 어, 다이아 캐기는 이미 다이아를 캤는데? 다이아 블록 만들고 끝낼까, 그러면? 오, 뭐야? 오, 야, 씨, 오, 오. 다섯 개만, 아, 다섯 개가 아니지. 야, 이거 캐버려라. 어, 네 개만 더 캐면 돼. 업그레이드 랜덤 기어. 어, 뭐야? 어, 도, 어, 어, 야, 야, 이거 돌도끼였는데 철도끼로 바뀌었네? 어, 나왔다. 어, 어, 어! 아이, <laughs> 야, 이 개새끼. 뭐야? 어, 나 투명해졌네? 뭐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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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 왜 그래? 아!